자, 이제 이거 한번 해보죠. 오늘 카페에 올렸는데 열등감, 뭐 하여튼 술먹고 폭력, 행동 이상 증세, 겉과 속이 전혀 다른 이런 굉장히 이상한 사이코패스 비슷한, 겉으로는 굉장히 대범한 척 하지만 시기 질투와 그 다음에 그 피해 망상 이런 증상을 가지고 있어요. 한마디로 줄이면 열등감이죠. 열등감. 그 이유에 대해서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되고, 이 이해를 하면 택일할 때 이런 날을 고르지 말아야 되겠죠. 예를 들어서 경자가 아니라 차라리 신축이면 얼마나 나아요. 하루만 바꿔줘도 이 신금이 술월에 시절을 만났잖아요. 근데 경자를 하루 전날 경자를 택함으로써 기본적으로 시절을 만나지 못하고 자기도 모르게 술중 신금한테 자꾸 열등감을 갖게 돼요. 여기 운도 그렇고, 자, 이건 조금 더 하고. 그러니까 우리가 저 인간은 왜 저렇게 시기 질투가 많고 열등감이 있고, 근데요, 이 저승이들은요 겉과 속이 진짜 달라가지고, 내 다중영혼이라고 계속 이야기를 하잖아요. 지금 이 다중영혼에 대한 내용을 쫙 어떤 사람이 자기 친구 행동하는 거를 보고 기록을 해 놓은 거예요. 이것도 그 유튜브 하단에 참고 자료로 링크를 시켜야 될 테니까 한번 읽어보세요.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열등감 뭐에 대한 개념을 먼저 잡아야 돼요. 왜 그런지. 자, 그런 계속 이야기를 했지만 기초부터 얘기하면 예를 들면 무토 하나다. 그럼 경쟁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근데 무 이렇게 되면요, 십신으로는 비견이고 동일하잖아요. 동일오행. 동일오행이고 양음도 동일해요. 이건 경쟁이 아니에요. 얘는 동등함을 원해요. 동등함. 야, 네가 100원 가졌으니까 나도 100원 줘야 돼. 뭐 99원도 싫어. 101원도 싫어. 그냥 동등함을 요구해요, 얘는. 그래서 옛날에 표현이 비견이라고 어깨를 견주다 뭐 이런 식으로 표현했잖아요. 물론 그 개념은 아니지만, 자, 십신으로는 그렇다는 거고. 근데 무기 이렇게 되잖아요.
그때는 차별화를 해요. 차별화. 이걸 십신으로는 겁재라고 그러죠. 그죠? 겁재의 독특한 특징은 뭐냐면 차별되어야 돼요. 반드시 달라야 돼. 얘한테 100원 주면 나한테는 102원을 줘야 돼. 야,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야, 다른 애들한테는 월급 30만 원 줬는데 너한테만 특별히 33만 원 넣었어. 3만 원 더 넣었어. 이런 차별화를 원하는 게 겁재예요. 무기는 뭔가 자기의 존재를 두각시키거나 특출하다고 다르다고 인정받기를 원해요. 그러니까 이 무기 이런 애들은 아니 서로 다른 뭐 갑을, 병정 이런 식으로 무기, 경신 이런 식으로 짜여지만 자기도 모르게 난 달라, 난 니들과 달라 이런 욕망을 가지게 돼요. 이제 여기서 이제 불행이 시작되는 거죠. 불행이. 그럼 이런 다르다, 차별 대우를 나는 받아야 돼. 근데 만약에 받지 못하면 어떻게 되냐면 시기, 질투, 투기, 경쟁 이런 게 생기고 심하면 열등감, 피해망상, 피해의식에서 피해망상으로 바뀌어요. 그러니까 도박 투기 같은 거는 당연히 이런 거일 경우죠. 그죠? 이렇게 있으면 굉장히 심리적으로 피곤해지죠. 뭔가 항상 상대와 게임을 해야 돼. 게임을 하는데 그냥 갑, 갑 이러면 그냥 너랑 나랑 동일해. 함께 놀자 이런데 갑을 그러면 나는 무조건 쟤보다 차별되어야 돼. 달라야 돼. 독특해야 돼. 튀어나야 돼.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 어쩔 수 없이 이런 게 생긴단 말이에요. 근데 만약에 이런 경우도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무토라고 칩시다. 무토가 미호를 만났어요. 여기는 기토가 있잖아요. 그렇게 되면 지금 천간에서 기미로 있는 거하고 이게 틀려요. 여기가 뭐 기토가 아니라 뭐 을미라고 칩시다. 그러면 그냥 이거에 대한 경쟁만 생긴 거잖아요. 요거는 이제 지지에 있는 겁니다. 지지. 이거 아까 무기 이런 건 천간이었잖아요. 시기 질투. 그런데 지지로 오면은 공간에 대한 개념이에요. 공간.
다르다는 거죠. 얘는 천간은 관계, 시간에 대한 거라고 했잖아요. 계속 이야기했지만 공간, 이거는 확률, 뭐 가능성 이런 걸로만 존재하는 공간에 대한 문제예요. 이 무토가 있어야 할 이 땅을 기토가, 즉 경쟁자가, 비교 대상이 그 땅을 어떻게 한다? 차지했다예요. 차지했다. 그럼 공간을 다투면서 공간에서 밀려나다 이런 말이에요. 이런 건 주로 떠나야 돼요. 떠나다. 예를 들어서 경금이 유월을 만났다 쳐봐요. 그럼 천간에 다른 뭐 신금 이런 게 없는데 유월을 만나잖아요. 이 공간을 차지했기 때문에 공간을 내줘야 돼요. 내 집에 다른 형제가 들어가서 차지하고 안 나가. 근데 이 경우는 시기 질투의 개념이 아니에요. 시기 질투는 어디에서 발생한다고? 주로 천간에서 갑을, 병정, 무기, 경신 이렇게 두 개씩 갑을, 이런 식으로 있을 때 서로 시기 질투하는 욕망이 훨씬 강해진다고. 근데 지지다? 그럼 공간이 문제예요. 공간. 공간을 빼앗기다. 뺏고 빼앗기다. 예를 들어 이게 뭐 땅 문제로 뭐 다툼이 많거나 뭐 이런 개념이잖아요. 이건 전혀 틀린 겁니다. 천간의 심리 상태를 말해요. 지지는 공간의 상태를 말하는 겁니다. 실질적인 물질의 혹은 환경, 육체 이런 거에 대한 문제를 의미하는 거예요. 많이 틀리죠? 그죠? 근데 만약에 이게 짬뽕이 됐다고 쳐봐요. 예를 들어서 무오월 기해일이라고 칩시다. 예를 드는 겁니다. 월, 일. 이렇게 되면 이 뭐가 문제냐면 기토가 5월이죠. 자, 시절을 만났어요. 이걸 시절이라고 그래요. 시절을 만나다. 처음 듣는 사람들은 무슨 말이지? 그럼 카페에 시절을 만나다 쳐보시면 자료가 엄청 나옵니다. 기토의 시절은 가을, 겨울에 활용돼요. 무토의 시절은 봄과 여름입니다. 그러니까 오미신까지의 이 여름에서의 오화는 당연히 무토가 차지하는 시공간이에요. 무토에게 적절한 시공간이라는 거죠. 그러면 기토는 그런데 5월에 태어났고 그 땅을 무토가 이미 소유하고 있다. 천간에서 소유하고 있다는 거를 알면 어떻게 되죠?
시기, 질투, 그 땅을 차지하려는 음모. 아까 천간일 때는 시기 질투라고 했죠. 경쟁, 투기, 도박 이런 거라고 했죠. 그리고 지지로만 있을 때는 그 공간을 빼앗긴 것을 때문에 그냥 시기 질투보다는 이동의 개념, 해외로 간다거나 뭐 타향으로 떠난거나 형제들하고 자꾸 섞이기 싫어서 멀리 떠나서 따로 산다거나 이런 거라는 거예요. 틀리죠? 근데 지금 설명은 천간도 무기고 지지에서도 시기 질투를 느껴야 되는 그런 상태의 심리 상태를 보자는 거죠. 요거는 기토가 무토가 가진 오화의 땅에 태어났기 때문에 항상 무토에게 뭘 가진다? 열등감을 가져요. 왜? 무토가 탁 드러나서 자기 적절한 땅에 있는데 기토는 오래 태어나서 해수를 가졌거든. 그죠? 그런데 여기에서 이 열등감의 정도도 다 다릅니다. 이제 볼래요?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 요거 기해가 아니라 기묘라고 칩시다. 기묘면 이상하게 묘목이 오화한테 가요. 이걸 뭐라고 그랬죠? 시간 방향이라고 그랬죠. 기묘는 이상하게 자기 거를 오화를 줘야 되는 시간 방향을 가졌기 때문에 그 위에 있는 무토가 기묘를 차지해요. 이게 뭐죠? 속으로 열등감 이런 개념보다는 내가 왜 쟤한테 항상 희생당하지? 봉사해야 되지? 이런 심리 상태를 가져요. 맞죠? 시기, 질투 이런 개념하고 또 달라져요. 오씨, 내가 왜 맨날 저 새끼한테 응? 내 거를 내주고 나는 얻을 게 없지? 이건 희생봉사에 대한 어떤 실망감이죠. 그죠? 열등감이라고도 할 수도 없어요. 이게 열불이 나는 거잖아요. 그쵸? 근데 만약에 여기에 해수야, 아까 말한 대로. 그러면 또 달라져요. <laughs> 지금 이제 무슨 얘기 하는지 알겠죠? 구조 이야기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때의 시간 방향은 이렇게 돼요. 오화가 해수를 향해서 가요. 아주 골 때리겠죠. 이렇게 되면. 왜 골 때리냐면 이 아까 그 묘목은 오화를 향해 가기 때문에 이미 시절을 잃은 상태이기 때문에 뭔가 그냥 그렇게 살려고 하겠지만, 지금 해가 되면 반대로 무토가 가진 오화를 내게 어떻게 한다? 빼앗아 오려고 그래요. 오해, 그것도 뭘로? 오해 암합으로. 그렇잖아. 이러면 이 사람 심리 상태는 굉장히 골 때려요. 열등감을 가지면서도 그걸 뺏어오려고 그래요. 그러면서도 무토보다 튀어야 돼. 잘났다고 생각해야 돼. 그리고 잘난 것처럼 드러내야 돼요. 얼마나 복잡하겠어요, 심리 상태가. 맞죠? 그런데 여기서 그냥 뺏기는 것도 아니면서 지가 빼앗아 오면서 그러면서도 열등감을 가져요. 환장하는 거지. 차라리 아까 묘목처럼 그냥 전체적인 열등감이라면 <laughs> 표현 좀 이상한데 전체적인 열등감이라면 아예 낫잖아. 그치? 근데 얘는 지금 열등감을 기본적으로 열등감을 시절을 잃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열등감을 갖고 있어. 그런데 그것도 그러면서도 시기 질투 과정에 상대가 가진 것보다 더 뛰어나다고 보이면서 그것도 강탈해야 돼. 이런 애들은 속에서 정보를 엄청나게 모아대요. 경쟁자가 뭐 하나. 그러니까 겉으로 보면 절대 몰라. 얘는 기회는 죽어라 뭐가 소유한 것에 대해서 해수를 활용해서 엄청나게 끌어와서 분석합니다. 이게 뭐 해수는 뭐라고 해요? 정보 수집이라고 해요. 정보 수집. 그러면서도 열등감이 있어요. 그러면서도 강탈해요. 돌아버리는 거지. 스스로도 괴로울 거야. 지가 왜 그런 생각을 하고 사는지에 대해서. 지금 다르죠? 분명히 지금 시스템이 아까 하나하나 하나하나 설명한 것처럼 이렇게 되면 많이 달라. 아주 아주 복잡해져요. 예를 들어서 또 이런 구조가 있어요. 갑오, 월, 을, 해, 일. 이렇게 되면 이건 또 들려요. 을목 입장에서 오화죠. 즉 을목은 시절을 만났어요. 시절을 만나다 이 개념은 이제 사계도의 그 표대로 설명하는 겁니다. 시절을 오화니 을목이니까 봄, 여름에 사용하고 5월이니까 여름이죠. 그죠? 근데 그 위에 갑이 있네?
근데 그러면서도 해수가 있으니까 자기 땅은 어때요? 마음에 안 들어. 왜냐? 가을 겨울에 응결되는 맞잖아. 이런데 이러면 아까 그 무오 기해랑 또 틀리죠. 일단 시절은 오케이야. 시절은 만났어. 하지만 지 땅이 마음에 안 들어. 그리고 자꾸만 이 오를 넘보는데 그 위에 갑목이 있네. 근데 갑목은 또 이 해수를 원해. 그리고 을목은 오를 이용해서 해수로 오해 암합으로 끌어올라고 그래. 이해되죠? 이러면 이런 사람들은 겉으로는 절대 몰라요. 시기 질투, 남의 것을 빼앗아 올려는 그 욕망을 겉으로는 절대 모릅니다. 겉으로 보면 멀쩡해요. 자, 이걸 이해를 하셨으면 이제 이 친구가 왜 이런 개차반 같은 행동, 심리를 보이는지 살펴봅시다. 일단 경술이에요. 술호를 만났으니까 시절이 어때요? 맞지 않죠, 그죠? 경금은 묘진사, 오미신, 적어도 6월에 경금까지만 활용하는 게 좋죠, 그죠? 그래야 자기 쓰임을 얻어요. 근데 술월이야. 그렇게 되면 항상 누구한테 경쟁이 밀리죠? 술중 신금. 얘한테 경쟁이 밀린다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밑에도 자수야. 여기 또한 신금에게 활동하기 좋은 시절이야. 맞죠? 그럼 자동적으로 경금은 어떻게 된다? 자기가 경쟁에서 밀리고 있구나, 이런 생각을 갖게 돼요. 하필 그런데 보니까 대운도 이렇게 가버려요. 해자축, 임계. 이렇게 되면 경쟁에서 이길 수 없다는 걸 알게 돼요. 근데 지금까지 설명한 건 다 이해를 하셨을 거고, 문제는 이 인, 오, 술 삼합을 기준으로 그걸 벗어난 해자축 임계는 뭐라고 했죠? 저승사자라고 했어요. 얘는 기본적으로 저승사자의 기본적인 본능은 뭐냐면 열등감이에요.
대신에 좋은 점은 뭐죠? 굉장히 똑똑한데 잘못하려면 굉장히 교활해요. 이 교활에 대한 부분을 이 사례에서 엄청나게 자세히 친구가 기록해요. 무슨 이 교활한 행동을 하는지에 대해서. 나중에 참고 자료란에 다시 보시면 되고. 그러니까 지금 이 구조는 결론적으로 어떻게 된 거냐면, 시절의 개념 플러스 시절을 잃어버린 플러스 저승사자의 열등감, 그리고 이 술월의 난로, 이 난로가 꺼트리지 않아야 되는데 해자축, 임계 이런 수기로 인해서 자꾸자꾸 술토 난로를 꺼뜨리니까 사람이 어떻게 방탕, 경금이 술기를 만나서 방랑, 응? 멋대로 지멋대로 행동하기, 거기에 또 술 들어가니까 이제 완전히 열등감, 포악함, 틀을 벗어나려는 일탈행위, 이런 것들이 마구 짬뽕이 돼요. 그러니까 이런 이론들, 내용들을 이해하지 못하면, 그죠? 저 새끼는 왜 저렇지? 쟤는 뭐 이상한 새끼네? 이런 정도로밖에 알 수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야기한 것처럼 나는 사주 명리 공부를 하는 과정에 즐거운 점이 뭐냐면, 나를 이해하고 상대를 이해하고 왜 그들이 그렇게 살고 내가 왜 이렇게 살아가는지를 이해를 해요. 이해를 해야 다름을 인정하죠. 다 이해를 못하면 다름을 틀리다고 해요. 지만 맞다고 생각한다니까. 근데 만약에 이런 공부를 통해서 아, 인간은 다 다르구나, 그 이해를 하고 그러면 어떻게 되죠? 여유로워져요. 인생이, 삶이 여유로워진다고. 돈이 있고 없고가 문제가 아니라 인생을 바라보는 태도가 사정없이 죽어라 열심히 도 닦는 이유가 뭔데? 틀림이 아니라 다름을 인정하려고 도 닦는 건데, 그래도 어찌됐든 우리가 이렇게 이상한 행동 태도를, 심리를 가진 사람들로부터 벗어나고 혹시나 고통을 받지 않으려면 먼저 이해를 해야 돼. 그죠? 그래서 뭐 비견겁재부터 시절을, 그 다음에 저승사자 이런 것까지 다 설명했어요. 또 계속 할 거니까.